시로야 벌점 몇 점이었냐? <laughs> 벌점은 근데 뭔가 막 제도가 바뀌었어. 막 뭔가 세 번 경고에 일 벌점이었다가 갑자기 막 경고 없이 벌점 일 점이었다가
벌점왕 같은 건 없나요? 벌점 일 등.
그런 건 없었던 것 같은데 몰라요. 아니 벌점이 어떻게 이백 점을 넘어요? 일 년 동안 말하는 거지? <laughs> 벌점 이백 점이면은 대체 뭘 한 거임? 근데 남자애들은 벌점을 왜 받아요? 여자애들은 막, 막 고데기 하다 들킴 삼 점, 막, 어, 화장 들킴 삼 점, 뭐 머리 뭐 렌즈 꼈음 뭐 일 점 막 이렇게. 야! 어, 마시로 너, 너 그걸 삼손 슬리퍼 안 돼. 어, 너 그 뭐에 흰색 실내화 신고 오라 그랬잖아. 너 벌점 일 점! 막 이러고. 지각이 제일 많아서? 아, 지각은 근데 여자애들도 많이 하는데 여자애들은 진짜 벌점 받기 쉬워. 약간 마이, 마이 안 입고 겉옷 입었음 일 점, 치마 줄였음 삼 점. 담배? 담배는 벌점으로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? 담배는 거의 바로 그냥 학부모 상담 되는 거 아니야? 학부모 소환, 티비 모니터 부수기? 그것도 학부모 상담 아닌가요? 그거는 물어줘야 되는 건데. 아, 남자애들 벌점 받을 게 있나? 흥, 욕설, 막 욕설 이런 거 있잖아. 욕설 일 점. 폭행은 <laughs> 학폭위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화장실 휴지 물 묻혀서 벽에 던지는 거 좋아했다고요? 아니, 이거 왜 하는 거야?
밤에 해관 타고 기숙사 탈출해서 십 점 받아봄.
미친. 근데 뭔가 재밌게 논다. 휴지 묻혀서 던질 생각을 어떻게 했지?
남자 세 몽덩이에 고무줄 총 쐈어 엄마 소환당해봄.
아니, 미친 거 아니야?
시로님 내는 체벌이.
깡도 좋다.
나는 산에서 담배 피다 산불 내서 퇴학 당하는 애들도 봄.
아! 아니, 근데 나도 약간 높은 데서 뛰어내리는 거 좋아해가지고 약간 계단, 그 친구랑 같이 그 아파트 계단 한 칸 올라가서 뛰고 두 칸 올라가서 뛰고 막 세 칸 올라가서 뛰고 다섯 칸 이러면서 막 뛰었던 기억이 나는데? 근데 그거 하면 무릎 약간 진짜 찡 하면서 무릎 아파.
애들 손 와서 오십 명이서.
개웃기네.